여러분 안녕하세요. 12월 29일 화요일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꿈지기 셉스입니다. 올 한 해를 지나면서 여러분의 기억과 추억 속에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올 한 해 누구보다 함께 수고하며 마음을 맞춰온 우리 교육자분들인데요. 지난 성탄절 예배 때 아로하 영상도 그렇고 그 이전부터 우리 가족 예체능 영상에서부터 많은 성도님들이 저희 부교역자들의 케미를 칭찬해 주시면서 수년 이상 같이 사역한 사람들 같다고 표현해 주셨습니다. 저도 지난 한 해를 돌아보니 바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섬기며 새로운 환경에 최선을 다하는 교역자들과 함께한 것이 참 감사했습니다. 사역자들의 관계가 화목하고 마음이 잘 맞는 것도 정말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자리를 빌어 담임 목사님을 포함한 우리 한우리 교역자분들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려운 시간을 함께 보낸 사람일수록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올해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내오신 여러분들에게 한우리 교회는 어떤 의미인가요? 또 여러분의 샘터, 셀 식구들에게 여러분은 기억에 남을 만한 관심과 사랑을 열심히 베푸신 것 같으신가요? 지지고 볶아도 결국 가족이 최고인 것처럼 집안에서 부딪혀도 결국 가족 간에 서로 위로하고 사랑으로 품어주셨나요? 함께 이 시간을 지나면서 견딜 수 있는 나무 그늘 같은 그런 가족, 친구, 교회 공동체가 있음에 감사한 밤입니다. 꿈쟁이 라디오도 여러분에게 힘과 위로를 드리는 기억으로 오래오래 기억되길 소망해보면서 오늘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오늘의 메시지 시간입니다. 오늘의 큐티인 본문 시편 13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메시지 성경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13편 다윗의 시. 하나님, 그만하면 충분합니다. 너무 오래도록 나를 못 본 채 하시고 주님의 뒷모습만 보여주셨습니다. 무겁고 쓰라린 고통 겪을 만큼 겪었습니다. 오만한 원수들의 조롱 받을 만큼 받았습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눈여겨봐 주소서. 원수에게 당하지 않고 넘어져도 비웃음 당하지 않도록 나 두 눈 똑바로 뜨고 살고 싶습니다. 주님 품에 달려든 이 몸, 주님의 구원을 기뻐합니다. 기도응답을 넘치도록 받았으니 이제 목이 터져라 노래 부릅니다.
성경을 그리다 시간입니다. 성경을 그리다는 성경에 나온 특정 사건 및 인물을 제가 말로 설명하여 여러분이 맞추시는 코너입니다. 먼저 지난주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지난주 정답은 시므온이었습니다. 시므온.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인물을 문제로 제가 드리려고 해서 그렇게 드렸는데요. 예루살렘에 살던 의롭고 경건한 사람, 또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던 사람이었죠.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고요. 그래서 아기 예수님이 율법에 따라 할례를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오셨을 때 그 아기 예수님을 안고 찬송했었던 인물이 바로 시므온이죠. 그 시므온과 안나 선지자, 여선지자 안나가 이렇게 대표적인 누가복음 2장에 당시 아기 예수님을 만난 인물로, 대표적인 인물로 등장을 하죠. 이번 주에 꽤 쉽지 않은 문제였지만 역대 가장 많은 분들이 정답을 응모하고 맞춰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경을 그리다 같은 경우는 저에게 카톡으로 정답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답을 맞춰주신 분 중에서 제가 한 분을 선정하여서 기프티콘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받으신 분은 아, 내가 뽑혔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많은 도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번 주 성경을 그리다 문제 나갑니다. 이 사람의 아버지는 길르앗인데, 이 사람의 아버지는 길르앗인데 기생에게서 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버지 길르앗, 기생을 통해서 낳은 아들. 이로 인해 길르앗의 원래 부인의 아들들, 즉 자기의 이복 형제들의 협박으로 인해서 돕이라는 땅으로 피신하여서 지내게 됩니다. 돕 땅으로 피신하여 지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큰 용사였기에 얼마 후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 길르앗의 장로들이 그를 다시 데리고 와서 자신들의 장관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이후 암몬 자손과의 싸움에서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끌게 됩니다. 이 전투에 앞서 아주 독특한 소원을 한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의 아버지는 길르앗인데 길르앗은 기생에게서 이 사람을 낳았고요. 기생에게서 낳은 아들. 그러니까 정부를 통해서 낳은 아들이 아니라 기생을 통해서 낳은 아들. 그래서 길르앗의 원래 부인의 아들들, 이복 형제들의 협박으로 인하여서 돕 땅으로 피신하여서 이 사람은 지내게 되고요. 이 사람은 근데 큰 용사였기 때문에 얼마 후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칠 때 길르앗이 지명이기도 해요. 길르앗의 장로들이 그를 다시 데리고 와서 자신들의 장관으로 삼으려고 하였죠. 이후에 암몬 자손과의 싸움에서 그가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끌면서 굉장히 사람들 앞에 크게 드러나게 되죠. 이 전투를 하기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 아주 독특한 서원을 합니다. 이 사람이 과연 누구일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정답 카톡 보내주세요.
오늘의 추천 인생 찬양 시간입니다. 오늘의 추천 인생 찬양은 기대, 주 안에 우린 하나라는 찬양인데요. 제가 고등학생일 시절에 한참 CCM이 많은 사랑을 받았었습니다. 그때 많이 불려주고 특히 청소년 청년들이 좋아했던 찬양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지체를 향한 사랑으로 기대하는 마음을 고백하는 찬양이죠. 찬양팀에서 화음도 넣어가면서 열심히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처럼 서로 만나기 어렵고 공동체 하나됨이 어려운 때에 이 찬양으로 서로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다시 한번 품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샘터, 셀, 부서 지체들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잠시 기도하고 찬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할 수 있는 공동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 귀한 지체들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이지만 또한 함께하는 것이 어려운 때이지만 더더욱 서로에 대한 사랑과 소망으로 함께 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앞으로 우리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바라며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기대 함께 찬양하고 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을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릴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셉스의 꿈쟁이라디오.
어제는 저희 첫째 아들 예훈이가 초등학교 입학 전 예비 소집이 있었습니다. 아들을 이제 초등학교에 보내야 하는 상황을 마주하면서 예훈이가 학교 생활을 잘할 수 있을지 잘할지 걱정도 되지만 동시에 한편으로는 기대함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걱정과 기대라는 두 마음이 제 안에 공존합니다. 그러나 결국 큰 소망을 품어봅니다. 선하신 우리 주님께서 예훈이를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도 늘 기대와 걱정이 공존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각 개인과 교회 공동체에 소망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천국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닫고 경험하게 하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소망 없는 우리의 삶을 십자가로 구원하셨다면 우리의 불확실한 인생도 반드시 지키셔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살리신 예수의 십자가를 경험했다면, 그렇게 경험하셨다면 앞으로는 두려움보다 걱정보다 기대와 소망이 더 커질 것입니다. 계속해서 날 구원하신 십자가를 바라보시며 함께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교회와 지체들의 손을 잡고 소망으로 걸어가는 한우리 가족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저는 꿈지기 셉스였습니다. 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